롤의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롤의 정리는 뭐냐면, 자, 이런 걸 롤의 정리라 그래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자, 닫힌 구간 A, B에서, 에이, 써야 되겠다. 자, 뭐라고? 닫힌 구간 A, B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함 하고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으면, 이거 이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프엑스가 이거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면 다음이 성립한다. 그냥 기본 전제 조건이 이거 세 개야. 뭐 해야 된다고? 연속이어야 되고, 미분 가능해야 되고, 양 끝에서의 뭐가 똑같아야 된다고?
미분
함수값이 똑같으면 뭐가 성립하냐?
수가
결과적으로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한마디로 이게 뭐야? 에프프라임씨가 뭐라 불러 우리는? x는 c에서의 미분계수, x는 c에서의 순간변화율, x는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기울
야, 그럼 가장 많이 쓰는 말이 뭘까? 그 세 개 중에서
미분계수. 네?
가장 많이 쓰는 말, 접선의 기울기.
네.
알겠니? 가장 많이 쓰는 말이 접선의 기울기야. 그러니까 x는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도록 하는? 영이 되도록 하는 그런 c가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가 바로 롤의 정리야. 저 롤은 당연히 사람 이름, 이름일 거야. 알겠니? 그럼 그림으로 보면 이거야. 그림으로 보면 닫힌 구간 A, B에서 뭐 해야 되고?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야 돼. 그리고 함수값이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여기서의 함수값이랑 여기서의 함수값 이 같아. 근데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부드럽게 연결돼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돼 있으면 이게 뭐라고?
기울기 기울기 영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영이 되는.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는 거 요거 여기지.
는
그러니까 여기가 뭐라는 거야? 이 점의 x좌표가 c라는 거야. 여기도 뭐야? 영이지. 이 점의 x좌표도 뭐라는 거야? c라는 거야. 그런 c가 열린 구간 A, B 사이에서 적어도 몇 개는 존재한다? 한 개는 존재한다.
아, 한
한 개는 존재한다가 바로 무슨 정리? 롤의 정리라고.
이거를
알겠어요? 괜찮죠? 괜찮아? 자, 그럼 삼십일 번. 자, 다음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물어봤어. 오케이? 자, 그럼 롤의 정리 뭐라고? 다시 롤의 정리 뭐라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양 끝에서 함수값이 어때야 돼?
그 연속이 같은
같으면 뭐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x값이 존재할 건데 그 x값이 어디 사이에 존재해야 된다고? 열린 구간 사이에서 존재한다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이 녀석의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을 구하래. 그럼 롤의 정리니까 당연히 양 끝에서 함수값이 같은지 봐야 돼, 안 봐야 돼? 봐야 되지.
네,
그러니까 에프 일 값이랑 에프 사 값이랑 같은지 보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산수니까 굳이 안 할게.
네,
그러니까 에프 일 값 구하고 에프 사 값 구해서 둘이 같은지 보면 되는 거야. 그리고 얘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 당연히 미분 가능한 거 오케이 된 거지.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f prime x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
이 엑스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얘가 영이 되는 x값이 있니 없니?
이, 있어요.
있지. 그게 뭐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오지. 이게 바로 뭐라는 거야? 이게 바로 c라는 거야.
음,
괜찮지? 그럼 c가 얼마하고 이분의 오니까 이 사이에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아, 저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끝. 됐죠? 야, 근데 신기하게도 봐봐. 얘 몇 차 함수야?
이차.
이 차 함수지. 일하고 사지.
네.
일하고 사지. 느끼는 거 없니?
오,
이 차 함수잖아. 일하고 사지.
일하고 사. 그리고 이차.
얘가 어디 있는 거야?
그 사이
이 사이에 정확하게 어디 있어?
가운데.
가운데 있잖아. 야, 니네들 잘 기억 안 나겠지만 내가 처음에 니네들하고 할 때 뭐 했었냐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평균 변화를 할 때 이런 얘기 했었어. 평균 변화할 때 이 차 함수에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만약에 사야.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우리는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었지. x가 일에서부터 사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 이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도록 하는, 순간 변화율이란 거 뭐라고? 접선의 기울기. 그럼 얘랑 평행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생길 건데 그 접점의 x좌표가 뭐가 된다 그랬었냐면 무조건 얘네들의 중간이 된다라고 했었다고. 기억 안 나시겠지만. 그럼 생각을 해봐. 이걸 거기다 그대로 끌어서 당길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왜냐면 우리는 롤의 정리를 쓰기 위해서는 양 끝에서 함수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잖아. 얘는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얼마인 거야? 사지.
사,
그럼 얘네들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 얼마인 거야?
영, 예.
영인 거지. 그럼 얘랑 평행한 녀석이 어디 있겠어? 여기 있을 거고 그 접점의 x좌표가 뭐라는 거야? 이분의 오라는 거겠지. 무슨 말 알겠어? 방금 이 얘기대로 하면 뭔 말인지 알겠어?
음, 네.
언제만 이걸 성립한다고? 이 차 함수일 때. 이 차 함수일 때는 평균 변화율하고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 양 끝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랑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지도록 하는 그 x좌표가 어디 생긴다고? 무조건 중간에 생긴다고. 정확하게. 이 차 함수에서는. 알겠지?
자, 이 번. <laughs> 자, 이 녀석의 롤의 정리래. 됐죠? 그럼 당연히 뭐부터 해야 돼? 미분부터 해야 되겠네. 자, 세 개가 곱해진 거 미분할 수 있음 없음? 있음. 자, 미분 한번 해봅시다. 앞에 거 미분하고 나머지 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가운데 거 미분하고 나머지 거 그대로 쓰는 건데 가운데 거 미분해봤자 얼마야? 일이지. 그러니까 나머지 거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미분하고 나머지 거 그대로 쓰고 이렇게. 괜찮죠? 그럼 얘가 영 되는 x값이 바로 뭐야? c값인 거지? 그게 몇 차 방정식이니? 이 차 방정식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두 개 나오겠지? 근데 두 개가 이 사이에 있는지 보는 거야. 두 개 중에 저 사이에 있는 것만 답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자, 한번 열심히 구해보도록 합시다. 빰빰. 자, 전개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될 거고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요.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겠네. 괜찮죠? 자, 계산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될 거고 분해분해 인수분해가 안 되려나? 육, 팔. 안 되는구나. 그죠?
네.
되니?
아니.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지. 그건 당연히 무슨 공식? 근의 공식 넣어야 돼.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헷갈려해. 왜냐면 니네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후로 근의 공식을 쓸 일이 별로 없단 말이야. 근데 근의 공식을 이제 앞으로 안 구해주면 당연히 근의 공식 넣는 게 당연한 거지. 알겠지? 자, 그럼 근의 공식 구하는 거야. 짝수니까 짝수 공식 쓰면 되겠네. 사? 아, 설마 모르는 거 아니죠?
음.
어? 어?
음.
아니, 뭐, 이십팔이잖아. 이십팔이니까 얼마야? 이 루트 칠인가?
예.
어. 자, 그러면 이거 중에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거 찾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지. 왜냐면 삼분의 사가 일하고 이 사이인데 거기서 이 루트 칠을 빼버리면 이 안에 절대 안 들어갈 거 아니야.
일.
무슨 말인지 됐어? 그러니까 되는 놈이 누구밖에 없겠어? 요거밖에 없겠지? 그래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값이 누구다? 넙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겠네요. 알겠죠? 자, 그럼 얘가 시험 문제에 나올까 안 나올까?
어, 안 나.
안 나올 것 같지? 근데 서술형으로 나와. 서술형으로 진짜 나와. 다음 이 녀석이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X, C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와. 알겠니? 서술형으로 나와. 그럼 당연히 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세 가지 조건을 먼저 써야 돼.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양 끝에서 함수값이 보, 같은 걸 보인 다음에 미분한 게 영이 되는 x값이 그 열린 구간에 있는 걸 찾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 롤의 정리는 그 다음 내용이 평균값의 정리의 스페셜한 버전이야.
방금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롤의 정리는 이 평균값의 정리에 뭐라고? 스페셜한 버전이야. 그러니까 이 녀석의 되게 특이한 녀석 중에 하나인 거야. 그러니까 얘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알겠지? 그럼 평균값의 정리가 뭐냐? 라고 물어보면 이거야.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 미분 가능하면 요것만 만족하면 돼. 그럼 롤의 정리랑 다른 게 뭐야? 롤의 정리는 양 끝에서 함수값이 같았어야지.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어. 같아도 되고 안 같아도 되고 상관없다고. 알겠지? 이러면 뭐가 성립하냐면 이 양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 이게 뭐야? 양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지. 이 평균 변화율하고 x는 c에서의 미분계수, x는 c에서의 순간 변화율, x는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근데 우리는 가장 많이 읽을 게 뭘 거라고? 접선의 기울기. 이 평균 변화율하고 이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도록 하는 이 x좌표, 저 c가 열린 구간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가 바로 평균값의 정리야. 그럼 당연히 롤의 정리는 얘 일반적인, 얘 굉장히 스페셜한 녀석인 거 알겠어? 알겠지?
네.
왜냐면 얘는 함수값이, 롤의 정리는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평균값의 정리 이 부분이 항상 얼마인 거야?
영.
영인 거지. 그러니까 얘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는 거야. 알겠냐?
네.
괜찮죠? 음흠. 그럼 당연히 아까 이차 함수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지? 괜찮죠? 자, 그럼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거야. 닫힌 구간 A, B에서 뭐 해야 되고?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대충, 대충, 대충 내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뭐라고? 이 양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하고 똑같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니? 평행하다는 거지. 얘랑 평행한 접선이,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할 거라고 무조건 하나는. 그때 이 점의 x좌표가 뭐라는 거야? C라는 거지. 그런 녀석이 무조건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가 바로 뭐라고? 평균값의 정리라고. 괜찮죠?
네.
그럼 이차 함수에서는 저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는 x값은 무조건 어딜 거라고?
가운데.
중점일 거라고. 알겠지? 이차 함수는 그냥 계산할 필요도 없어. 알겠어? 오케이? 그럼 백일 쪽에 평균값의 정리. 야, 일 번 봐봐. 보자마자 답이 그냥 얼마라고 나와야 돼?
이분의 오.
이분의 오라고 나와야 돼. 왜냐면 몇 차 함수니까. 이 차 함수니까 바로 나와야 돼. 근데 우리는 그냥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네.
알겠지? 자, 어떻게 한다고? 이 양 끝을 연결한 무슨 변화율?
평균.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어떻게 되는 거야? 사 빼기 일분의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일인 거지? 실제로 계산해보자. 사 빼기 일분의 에프 사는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이십사 마이너스 팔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빼기 팔인 거죠?
네.
자, 그럼 계산하면 얼마니?
삼분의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영이죠. 그쵸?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인가?
네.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삼이죠. 그러니까 얼마야?
일.
일인 거네. 얘랑 f prime c 쟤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그럼 요 방정식의 해를 찾는 거잖아.
네.
그럼 훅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x가 얼마인 거야?
이분의
이분의 오. 그럼 얘가 무슨 값이라고? c 값이라고. 괜찮죠? 봐봐, 얘네들의 정각이 어디 있어? 평균에 있지? 됐죠? 이 차 함수만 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은 이 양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 구합시다. 어떻게 되니? 삼 에이 이 빼기 빼기 일이죠.
네.
자, 에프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팔 더하기 일일 거고요. 빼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되겠죠? 됐죠? 자, 실제로 계산하면 삼분의 구가 돼서 얼마야? 삼.
삼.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네.
이 평균 변화율하고 자, 얘를 미분하면 얼마야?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얘네들이 같아지도록 하는 x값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지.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무조건 이 사이에 들어가는 것만 해야 돼.
일하고 마이너스
근데 내가 뭐라 그랬니? 닫힌 구간이라 그랬니? 열린 구간이라 그랬니?
열.
열린 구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랬지. 그 얘기는 마이너스 일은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네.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C값이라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삼십삼 번 평균값 정리의 변형이라고 돼 있는데 뭐 변형 한번 해보지 뭐 까짓 거. 오케이? 해볼래요? 해볼까? 가보자. 자, 에프엑스가 x의 몇 제곱이래? 세제곱이래. 그쵸?
네.
맞아? 근데 이렇게 돼 있어. 야, 요식을 좀 봐봐. 이게 니네들을 그냥 좀 힘들게 하려고 이렇게 나온 것 뿐이야. 오케이? 이걸 만족한대. 괜찮아?
예.
그때 이 세타를 뭐, 이 세타를 구하는 거야. 알겠지? 저 세타를 구해서 limit 땡기래. 알겠냐?
예.
오케이? 별거 아닌 게 이게 처음엔 잘 안 보이거든? 나도 고등학교 때 그랬어. 진짜 처음에 잘 안 보여. 우리는 미분계수의 정의 에프 프라임 에이를 알아 몰라?
알아요.
알지? 아니 도함수의 정의 알아 몰라?
아,
f prime x 알아 몰라?
아,
알지? 불러볼까? 네가 불러볼래?
H H 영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H A X 플러스 X 마이너스 아 빼기 X
X 플러스 H 이거지. 우리는 이 구조가 너무나 익숙해야 돼.
네.
지금 이걸 봤을 때 그게 보여야 돼.
넘기고.
그치? 넘기고 나누면 이 구조가 보여 안 보여?
왜?
보이지? 그러니까 니네들한테 나오는 문제는 거의 다 저기에 껴맞춰서 나오게끔 돼 있다고. 알겠냐?
네.
그러면 내가 얘를 일로 넘기고 양변에 h로 나누면 이 식이 f prime a 플러스 세타 h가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h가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니?
네.
얘가 뭐야?
F prime
아니지. f prime a는 여기 뭐가 달려 있어야 돼?
아하.
여기 뭐가 달려 있어? f prime a야.
네.
limit가 달려 있어야 되지. 야, 평균 변화율에서 그 델타 x, 그러니까 x의 변화량을 뭘로 줄여놨더니 영으로 줄여놨더니 걔를 영으로 보냈더니 걔가 뭐가 된 거야?
예.
순간 변화율이 된 거잖아.
예.
그럼 이거 자체가 지금 뭐야?
예.
<laughs>
뭐지? 평균 변화율.
이거 자체가 뭐야?
아,
평균 변화율이라고.
아.
아니 얘들아, 야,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A야?
그지요?
어?
이, 이,
어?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이 길이를 델타 X로 잡은 거였지.
네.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델타 X였지.
에, 에, 에,
맞아? 그럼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뭐였어?
평균 변화.
평균 변화율이었지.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 어떻게 될 거냐면 X 증가량분의 X 증가량이 델타 X잖아.
에,
델타 X분의 F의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게 바로 뭐야? 평균 변화율이지.
네,
근데 이 평균 변화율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델타 X를 어디로 보내버리면 영으로 보내버리면 얘가 뭐가 된다 그랬어? 순간 변화율이 된다라고 알려줬잖아.
예,
근데 뜬금없이 이걸 H로 바꿔 쓰는 이유가 있다 그랬니? 없다 그랬니? 없다 그랬잖아.
예,
그냥 수학하는 할아버지들이 저 델타 X 쓰기 싫으니까 그냥 열심히 갖다 쓴 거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잖아. 그럼 이거 보자마자 델타 X 대신에 누가 들어간 것 뿐이야? H가 들어간 것 뿐이지. 그럼 얘가 뭐겠니? 평균 변화율이겠지.
네.
그럼 지금 평균 변화율하고 얘가 뭐야?
아,
얘 뭐야?
순간 변화.
순간 변화율이잖아. X는 이거에서의 순간 변화율이잖아. X는 이거에서의 미분계수잖아.
순간 변화요. 아,
X는 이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잖아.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져야 돼. 평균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져야 돼. 우리는 이걸 방금 무슨 정리라고 배웠다고?
네?
평균?
평균값의 정리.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진다.
순간?
평균값의 정리. 그럼 우리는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X좌표를 구하는 거야. C의 좌표.
네.
알아들어?
네.
그럼 당연히 평균값의 정리니까 어, 열심히 하면 돼. 그냥 식에 때려 넣어. 이거 그냥 때려 넣어, 때려 넣어, 때려 넣어. 아, 별거 없어. 그냥 때려 넣으라고. 응? 때려 넣어. 아니, 이 문제의 의미는 이걸 보고서 얘가 순간 변화율이고 얘가 평균 변화율을 얻어내는 게 이 문제의 출제자의 실질적 의도고, 그럼 이 문제를 푸는 데는 그게 전혀 상관없다고.
네.
어, 왜 전혀 상관없냐? 우린 지금 뭐 구하는 거야? 세타 구해서 그냥 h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되거든.
네.
그럼 그냥 여기다 그냥 때려 넣으면 돼. 그게 무슨 소리야? 이 f prime x가 얼마야? 삼 엑스 제곱이잖아. 그럼 f prime 얘는 그냥 이거 넣으면 어떻게 돼? 삼에 a 플러스 세타 h의 제곱. 됐죠? h분의 에프에이는 저기다 집어넣는 거야. a 플러스 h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a의 세제곱. 됐어?
네.
괜찮아? 전개? 아이샤. 자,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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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 전개, 전개, 전개.
맞아요.
자, 얘, 얘 분자만, 분자부터 전개하자. 이 전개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h 더하기 삼 에이 에이치의 제곱 더하기 h의 세제곱 빼기 a 세제곱이니까 날라가겠지.
예.
그러면 얘 h로 묶여 안 묶여?
그,
묶이지. H로 묶어서 쓰면 삼 에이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삼 에이 에이치 더하기 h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분모에 h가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약분 뚝뚝 땡기면 얘만 남겠지? 그럼 결국에 여기에 삼에 a 플러스 세타 h의 제곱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에이치 더하기 h의 제곱인 거잖아. 지금 나의 목적은 뭐 구하는 거라고? 세타를 구하는 거잖아. 근데 세타를, 야, 지금 여기 이렇게 써있잖아. limit 세 미친 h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세타를 구하려며. 그럼 내가 니네들한테 이런 얘기 했었던 거 기억하니? limit 밑에 있는 얘를 보라고. 저기에 문자가 뭐가 써있어? H가 써있으니까 이 세타를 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하는 거야? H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강력하게 문제에서 니네들한테 이 연사하고 지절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당연히 이 식을 통해서 나는 세타를 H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없는 거야? 있는 거지. 그 얘기는 A가, 이 A는 상수라는 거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자, 그럼 당연히 양변을 삼으로 나눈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될 것 같아. 자, 삼으로 나누고 삼으로 나누면 a제곱 에이에이치 플러스 삼분의 h제곱. 괜찮죠? 이 상태에서 이제 양변을 뭐 할 거라고? 루트를 씌울 거야. 루트를 씌우면 a 플러스 세타 h는 루트 a제곱 플러스 에이에이치 플러스 삼분의 h의 제곱. 괜찮죠? 선생님 왜 플러스 마이너스 안 써요?
거기에 맨 마지막에 단서 조항에 A도 양수고 H도 무슨 수래?
양,
양수래. 그 생각을 해봐. 이 녀석 자체가 A도 양수고 H도 양수야.
양수.
근데 지금 세타가 어디로 가고 있어?
이용.
세타도 영하고 일 사이잖아.
아, 네.
그 얘도 양수지. 양수, 양수, 양수. 그걸 제곱해도 양수지. 그럼 어차피 이거 계산한 것도 뭐여야 돼?
양수.
양수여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왜? 얘는 무조건 무슨 수일 거니까? 양수일 거니까. 지금 나의 목적은 뭘 구하는 거라고? 세타를 구하는 중이야. 알겠지?
네.
그러면 A 넘어간 다음에 양변을 H로 나누면 세타가 나오겠지.
예,
그러면 세타는 미친, 맞죠?
네.
루트 A제곱 플러스 에이에이치 플러스 삼분의 H의 제곱 마이너스 A인데 그걸 뭘로 나눠야 된다고? H로 나누면 된다고. 괜찮아?
예,
하.
오케이?
네,
네.
그런 다음에 이걸 뭐 한대?
재미나.
limit H를 영으로 보내면 되겠지.
영.
극한의 가장 기본은 뭐라고?
데이,
탈! 분모 영으로 가네.
어, 네,
맞죠? 분자도 어디로 가? H에 영 대입. 얘 영이고 얘 영이니까 루트 A제곱이니까 A가 될 거야. 영분의 영꼴이지.
네,
그 영분의 영꼴은 탈출해야지.
그 양.
네,
전.
그 루트가 보이면
그 뭐
유,
유리화. 이거 유리화하면, 자, 유리화할 거야.
유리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는 h분의 유리화하면 루트 a제곱 플러스 에이에이치 플러스 삼분의 h제곱 플러스 a. 됐죠?
네.
자, 분자는 이거의 제곱 빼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요거 요거 날라갈 거고 얘만 남겠지.
네.
그치? 근데 h로 묶어야 돼, 안 묶어야 돼?
바꿔요.
묶어야 돼. H로 묶으면 a 플러스 삼분의 h 이렇게 될 거야. 그럼 h, h 약분한 다음에 h에 영 대입하면 끝나겠다.
네.
네,
자, h에 영 대입하자. 영 대입하면 영 날라가.
영.
아이 미친 새끼야!
영.
영 대입 영, 영 날라갈 거 얘만 남겠지.
이에이.
그러면 이에이분의 얘 날라가겠지. A. 따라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네.
뭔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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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온 거긴 한데, 자, 이 문제는 단순히 그냥 무슨 문제인 거야? 원래 그냥 답만 내는 거는 그냥 답만 내는 거는 그냥 이 식에다가 그냥 요 식에다가 뭐 하는 거라고? 그냥 때려 넣어서 우당탕탕 계산하는 거야. 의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그냥 우당탕탕 계산 문제야. 우당탕탕 우영우. 어, 너무 재밌어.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어. 아, 오랜만에 그런 마음 따뜻한 휴먼 드라마? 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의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우당탕탕 문제야. 알겠지? 근데 굳이 해석을 해보자면 요런 꼴로 만드는 테크닉을 니네들이 좀 익히라는 거야. 알겠냐? 아니 굳이 이렇게 안 바꿔놓고 요 상태에서 문제 풀어도 상관없었어. 오히려 이게 더 편했을걸?
응.
네.
오히려 그냥 이 상태로 했었던 게 더 편했을걸? 알겠니? 근데 이런 형태의 것들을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좀 해봐야 대놓고 자겠다고 강력하게 의지를 표명하고 계시네. 팔짱 빼. 팔짱 빼라고.
네.
팔짱을 끼고 있으면 난 자겠다는 얘기라니까? 턱을 개면 난 자겠다는 얘기인 거고, 내가 이렇게 기대고 있으면 난 자겠다는 얘기인 거고, 내가 이렇게 기대고 있으면 난 또 자겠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어떻게 앉아있어야 안 자겠다는 거야? 똑바로. 어쨌든 헛소리는 그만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의미도 없고 감동도 없었던 문제. 됐죠? 괜찮니? 오케이? 자, 이로써 우리는 사 단원이 끝났어.
어?
야, 그럼 사 단원에서 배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야, 앞으로 쭉 앞으로 돌아가 봐. 사 단원. 몇 페이지니?
팔십팔입니다.
팔십육 페이지, 팔십칠 페이지.
네.
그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 그 제목 써 있는데
예. 도함수의 활용.
딱 보면 전체적인 흐름이 잡혀 있잖아. 그치? 그 앞에 페이지야. 음, 전체적인 큰 흐름이 잡혀 있지.
예.
맞아? 크게 니네가 여기서 몇 개를 배운 거야? 두 개를 배운 거야. 하나는 접선의 방정식 배운 거고, 또 하나는 평균값의 정리를 배운 거야. 크게 두 개를 배운 거야. 그럼 오늘은 평, 평균값의 정리밖에 안 배운 거고. 무슨 말 알겠니? 전에 배운 게 접선의 방정식 얘기인 거야. 그치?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패턴은 몇 가지라겠어? 무조건 세 가지밖에 없다 했지.
세 가지.
그리고 내가 계속 강조한 게 이거지. 니네 인생에서 접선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 구하는 문제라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야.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패턴은 몇 가지? 세 가지. 첫 번째가 뭐? 말을 해, 말을 졸리면 새끼야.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첫 번째 패턴이 무슨 패턴?
접점.
접점이 주어진 거. 이때는 뭐만 구하면 돼? F prime A만 구하면 되는 거지. 그 접점의 좌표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 그럼 두 번째는 뭐가 주어진 거? 기울기가 주어진 거. 그때는 뭐만 찾으면 돼? 접점의 좌표만 찾으면 돼. 그 접점의 좌표 찾는 게 뭐였어? F prime X가 F prime X가 접선의 기울기가 되도록 하는 그 X좌표 찾는 거잖아. 그 X좌표가 접점의 X좌표니까 Y좌표 찾을 수 있다고 없다고? 있다고. 그치 기태야? 그 다음 세 번째가 뭐였지?
바깥에서.
곡선 바깥의 점에서 그 이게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지. 자, 이건 어떻게 한다고 했어? 접점의 좌표를 미지수 뭐 t, 에프티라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F prime T라고 놓고 이 곡선 바깥의 점과 t, F prime, t, 에프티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F prime T와 같습니다라고 해서 t 값을 구하면 된다 그랬지. 그럼 접선이 두 개 나올 운명이면 t 값이 몇 개 나오고 두 개 나올 거고, 접선이 한 개 나올 운명이면 t 값이 한 개 나올 거고, 접선이 세 개 나올 운명이면 접선이 세 개 나옵니다. 아, t 값이 세 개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 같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평균값의 정리는 쉽게 얘기해서 이거지. 양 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과 뭐가 똑같아지도록 하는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지도록 하는 그 x좌표가 그 열린 구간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바로 뭐야? 평균값의 정리라는 거야. 알겠지? 그럼 니네들이 지금 느끼겠지만 평균값의 정리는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근데 실제로 이게 수능에서 되게 어렵게 나오면 정말 어려워. 그럼 니네들은 그런 거를 내가 지금 가리키고 싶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은 가장 기초적인 것만 알고 싶은 거야. 알겠니? 굉장히 어려워. 막 이런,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왜 평균값의 정리가 왜 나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알겠어? 그냥 가장 기본적인 얘기. 딱 요 정도만 알아도 학교 내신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딱 요 정도. 지금 딱 그 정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럼 좀만 쉬었다가 요 다음 거 합시다.